개인적으로 대학교 10년 다니기보다는 <laughs> 대학원생 되기가 콜. 이거 뭔데요? 네. 밸런스 게임. 처음 해보는데. 1번 치킨 먹을 때 닭다리 2개 무조건 내 거. 닭다리 2개 빼고 전부 다 내 거. 나는 닭다리 좋아하는데. <laughs> 닭다리하고 그 윙하고 그걸 제일 좋아하는데. 그래서 만약에 뭐 이렇게 먹어야 된다고 하면 내 같은 경우는 무조건 닭다리. 두 번째, 하루 종일 모든 엘리베이터 층마다 멈춤. 하루 종일 모든 엘리베이터 고장. 이거는 이제 몇 층까지 가느냐에 따라서 다를 것 같은데, 진짜 꼭대기면 엘리베이터 쓰더라도 <laughs> 타고 올라가야 되고, 만약에 뭐 한 5층 정도면은 뭐 걸어 올라가는 게 고장이 나서 그냥 걸어 올라가는 게 훨씬 더 나을 것 같은데, 99층이면은 뭐 하루 종일 <laughs> 모든 엘리베이터 층마다 멈춤을 가야지 결국. 예. 세 번째, 모든 음식의 맛이 최상으로 느껴지고 1분 간격으로 입술 씹음. 모든 음식 맛 없지만 입술 안 씹음. 아, 이거는 맛이 없어도 입술 안 씹는 게 나을 것 같아. 그래도 뭐 맛 없어도 먹으면 배는 부를 거잖아, 그지? <laughs> 나중에 맛있는 거 먹으면 되지. 네 번째, 매달 100만 원 추가 수당 대 100만 유튜버 되기. 아, 요거는 참 애매한데, 그래도 제가 유튜브를 하고 있기 때문에 자존심상 <laughs> 100만 유튜버 되기가 되기는 힘들겠지만 되고 싶습니다. 5번, 1년간 핸드폰 안 쓰고 1억 받기. 돈 안 받고 핸드폰 편하게 사용하기. 아, 나는 뭐 요즘 세대가 아니라서 그런지 핸드폰을 안 써도 크게 답답함을 못 느끼기 때문에 당연히 1년 동안 핸드폰 안 쓰고 1억 받는 게 콜. 그러면 뭐 답답한 사람이 다른 사람 통해서 연락 오겠지 뭐. <laughs> 난 1억. 대학교 10년 다니기, 대학원생 되기. 이거 뭐지? 대학원생이 많이 힘드나? 대학원생 많이 힘들어요? 나는 뭐 대학원을 뭐 석사 과정에서 한 2년 정도밖에 안 했기 때문에 크게 힘들었던 건 없었던 것 같은데. 그래서 뭐 너는 개인적으로 경험상 대학교 10년 다니기보다는 <laughs> 대학원생 되기가 콜. 7번, 평생 한 가지 면 요리만 먹어야 한다면 칼국수 대 라면. 아, 저는 옛날 사람인 것 같은데, 옛날 사람인 것 같아서 칼국수. 이왕이면 칼국수.
라면은 생각이 아예 없으신 거예요?
아니 뭐 라면도 괜찮은데 라면은 나중에 특유의 스프 맛 때문에 질릴 것 같아. 칼국수가 시원하게 괜찮아. 8번, 1년간 눈물 흘리기, 1년간 침 흘리기. <laughs> 요즘은 마스크를 쓰고 다니니까 개인적으로 1년간 침 흘리기가 <laughs> 마스크 쓰고 뭐 침 흘리 마스크만 갈면 되잖아. 근데 눈물은 뭐 이렇게 마스크를 쓰도 계속 이렇게 다닐 수가 없으니까 지금 이 시국에는 1년간 침 흘리기가 더 나을 것 같습니다. 지금 나의 군대 2번 다녀오고 10억 받기, 안 받고 그냥 살기. 요즘 10억 벌기 쉽지 않습니다. <laughs> 지금 군대가 18개월?
그냥 두 번 가면 36개월, 그러면 딱 3년이네, 그죠? 3년에 10억을, 3년에 나와서 10억을 <laughs> 낸다는 거는 정말 뭐 이거는 10억 받기 콜. 10번 평생 양치 안 해도 됨. 평생 머리 안 감아도 됨. 양치하는 시간보다는 머리 감는 시간이 더 많이 걸리지 않나? 물도 많이 써야 되고 머리도 말려야 되고. 머리 안 감는 거 콜. 1분 전 과거로 돌아가는 능력, 1분 후 미래를 예측하는 능력. 아, 이거는 그래도 미래를 예측하는 게 훨씬 좋지 않을까요? 1분 전에, 아, 로또를 못 긁나? 1분 너무 빠듯하나? <laughs> 하여튼 뭐든 1분 전에 예측하는 게 1분이라도 훨씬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뭐 실수라도 안 하겠죠, 그죠? 어쨌든. 그 다음에 마지막, 평생 음악 안 듣기 대 평생 여행 안 가기. 아, 요거는 저는 개인적인 취향으로 음악을 그렇게 자주 듣는 편이 아니기 때문에 그 대신 여행 가는 걸 상당히 좋아합니다. 그래서 평생 음악 안 듣기 저는. 뭐 밸런스 게임 처음 해보는데 이런 건 재밌네 보니까. 예. 이런 거 비슷한 거 있으면 자주 해보죠. 네, 오늘은 뭐 밸런스 게임을 해봤는데 요즘 TV에 보면 가끔씩 이런 게임을 하는 것 같은데 오늘 저는 처음 해봤습니다. 요즘 이게 유행인가요?
Nope.
네, 여러분들 별로 재미는 없었을 것 같지만 어쨌든 이 시간에 밸런스 게임을 <laughs> 잠시 해봤습니다. 자, 산부인과 의사의 밸런스 게임은 여기까지입니다. 여러분 안녕. 네, 솔직한 이야기를 말해보겠습니다. 나는 뭐, 난 1억 무조건 내 거. 10억을 <laughs> 준비해도 괜찮아요. 네, 수고했습니다.